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세단의 조상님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 그랜저 gn seven. 오늘은 이 현대 그랜저의 하이브 버전의 모든 선택 옵션과 그 차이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총 세 가지의 trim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먼저 공통선택 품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공통선택 품목은 프리미엄 trim과 Exclusive trim에서만 적용되는 품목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루프탑 유리창을 통해 넓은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백십구만 원입니다. 운전자의 전면 유리창의 내비게이션 정보와 속도 등 부가 정보들을 보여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구십구만 원입니다. 플래티넘 옵션은 외적 이미지와 내적 이미지를 꾸며주는 옵션인데요. 이 옵션에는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ambient mood lamp, 터치 타입 공조 패드, 빌트인 캠 투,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포함됩니다. 공통 선택 품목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는 옵션으로 유명한데요. 여기에는 순차점등 기능과 주행 상황 연동 기능도 적용됩니다. 이제 프리미엄 trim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Parking Assist 옵션은 주차에 도움되는 기능들이 있는 패키지로 측방 주차 거리 경고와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모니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포함됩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는 스마트 키에 내장된 원격 시동 버튼으로 무선으로 차량을 전 후진이 가능합니다. 도어 잠금 버튼을 누른 뒤에 원격 시동을 작동하여 스마트 키의 사이드에 있는 전, 후진 주차 버튼을 누르면 차량 이동이 가능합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원은 주행 보조 기능들이 있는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에는 후측방 충돌 경고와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가 포함됩니다. 프리미엄 초이스는 편의 기능들이 접목된 패키지인데요. 여기에는 천연가죽 시트와 일열 통풍 시트, 디지털 키 투, 스마트 파워 트렁크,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리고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제 Exclusive trim의 선택 옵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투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석 승객 알림, steering wheel 그립 감지가 포함됩니다. 특히 steering wheel 그립 감지는 핸들의 모터가 움직여야 감지되는 것이 아닌 니체의 전자감응 센서가 적용되어 핸들을 잡고만 있어도 인지하여 불필요하게 핸들을 움직일 필요가 없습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는 이 열의 고급형 armrest가 적용되어 후석 승객의 편의성을 향상시켰으며 고품질 사운드 브랜드인 보스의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가 내장됩니다. Active Road Noise Control은 외부의 노면에서 올라오는 도로 소음들이 감지되면 소음과 반대되는 위상의 제어음을 출력하여 소음을 절감하여 정숙성을 유지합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패키지는 이십 인치 알로이 휠과 노면의 상태에 따라 서스펜션의 상태를 제어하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포함됩니다. 이제 최고 trim인 캘리그래피 trim의 선택 품목입니다. 캘리그래피에서는 Black Ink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차량 포인트들이 블랙으로 변경되며 Black Ink 전용 휠이 적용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백십구만 원에 추가가 가능합니다. 하이테크 패키지는 head-up display와 빌트인 캠 투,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포함됩니다. 가격은 백사십팔만 원으로 추가가 가능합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투는 이십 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알로이 휠과 앞과 동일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제공됩니다. 여기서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원과 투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십만 원의 차이로 동일한 인치의 휠의 디자인만 변경됩니다. 이 열 전동식 도어 커튼은 윈도우의 개폐 버튼으로 조작이 가능하며 전자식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Trim에 따라 적용 가능한 외장 컬러들과 휠 디자인들이 있는데요. 프리미엄 trim과 Exclusive trim은 동일한 외장 컬러가 제공되지만 Exclusive trim에는 새로운 디자인의 휠이 추가됩니다. 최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에는 무광 컬러인 유기 브론즈 매트 컬러가 추가로 제공됩니다. Black Ink에는 단 두 가지의 컬러만 선택이 가능한데요. Abyss Black Pearl과 Serenity White 컬러가 제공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디 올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공통 선택 품목과 trim별 선택 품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최고로 생각하는 trim과 그 조합은 어떤 건가요? 저는 캘리그래피의 하이테크 패키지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조합이 가장 좋아 보이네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